네, 안녕하세요. 강원FC 김승용입니다. 뭐 제 삶의 전부라고 할 수 있죠. 네. 뭐 프로에 온 지는 벌써 한 십오 년 정도 됐고요. 축구를 시작한 지를 통틀어 보면은 한 이십오 년에서 한 이십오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은 제가 이제 올해 서른넷이 됐는데 거의 예, 삼분의 이 정도가 축구랑 같이 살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앞으로도 평생 축구랑 같이 살아야 되는 운명이라고 생각을 해요. 뭐 축구 선-, 선수 생활을 얼마나 더 할지 모르겠지만은 하고 나서도 이쪽 관련된 직업을 계속 하고 싶고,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축구는 저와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사이인 것 같아요. 아, 그건 모르겠어요. 지금까지 오는 과정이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그 과정을 다시 겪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면은 너무 힘들겠지만은, 힘들면서도 보람되고 힘들면서도 제가 지금까지 오기에는 여러 일들이 있었지만은 지금 그래도 많은 보람을 느끼고 있고 가장 큰 행복을 느끼고, 느끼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할지 안 할지는 좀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 저 정말 매 순간 보람되고 매 순간 행복하고, 뭐 항상 뭐 트로피를 올릴 때도 행복하고, 뭐 경기에 졌을 때는 좀 슬프고 좀 불행하고 힘들 때도 많지만은 이 축구를 선택했다는 자체가 너무 행복하고, 저는 축구 선수이지만은 축구 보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. 그래서 어 지금 월드컵도 월드컵이지만은 뭐 이피엘 경기라든지 뭐 K리그 경기, 티비에서 중계를 해주는 경기가 있으면은 될 수 있으면 찾아보려고 하고, 좀 녹화 방송보다는 좀 라이브로 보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좀 티비, 티비에서 축구 보는 걸 상당히 좋아하기 때, 좋아하고, 그래서 항상 뭐 축구와 이렇게 함께 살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어, 그러기 때문에 뭐 축구는 저에게 항상 뭐 어떻게 보면 제 직업이기도 하지만은 네, 앞으로도 평생 같이 가, 함께 가야 할 운명체인 것 같습니다. 저는 항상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너무 좋아해갖고요. 그때 예전에 이제 박지성 선수 입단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좋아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항상 맨유를 응원하고 있습니다. 어, 남승우 선수. 지금 승우가 좀 무릎 부상이 있어갖고 좀 타지에 나가서 이제 지금 좀 힘겹게 재활을 훈련을 하고 있는데요. 승우야, 빨리 와서 형이 맛있는 밥 한번 사줄게. 빨리 오너라. 워낙 지금 이제 형들이랑은 뭐 같이 잘 어울리고 있고, 밥도 항상 자주 먹고, 또 같이 하는 게임도 좋아하고. 근데 저희가 이제 새롭게 만약에 영입을 한다고 하면은 박정수 선수를 좀 영입을 하고 싶어요. 정수랑 좀 어느 정도 코드도 잘 맞고 좀 대화도 잘 통하고, 그 선수가 겪어온 환경이라든지 축구를 했던 스타일도 그렇고 축구를 하면서 지냈던 환경도 저희가 좀 너무 잘 알고 좀 같이 이렇게 지내고 싶은 성향이 있는 친구라 좀 항상 함께 하고 싶은데, 그 친구가 좀 게임이나 이런 거에 좀 소질이 없어요.
그래서 좀 낄 수가 없어갖고 저희가 그런 부분이 좀 많이 안타까워요. 뭐 밥이라든지 뭐 커피라든지 이런 거 먹으면서 같이 게임도 하고 그러면 좋은데 하, 이 게임을 할 줄 모르더라고요, 이 친구가.
예, 승용 선수가 말씀하시는 게임은 뭐 컴퓨터 게임 아니면 어떤 거 하세요?
그렇죠, 컴퓨터 게임이죠. 저희 요즘에 이제 또 배틀그라운드에 빠져 있어갖고, 아, 저는 한 입문한 지 한 두 달밖에 안 됐는데 그래, 그래도 요즘에 오범석 선수가 조금, 예, 예, 많이 좀 치고 올라가고, 지금 범석이 형이 좀 리드 하에 저희가 잘 따라가는 편이고, 정수가 좀 배웠으면 좋겠는데 참 소질이 없더라고요.
배그. 어, 치킨 많이 드시나요? 아, 누가 치킨을 제일 많이 드세요? 오, 되게 의외의 인물이. 음,
그래서 좀 그런 부분이 안타깝고. 예.
그래도 박정수 선수한테 영입 메시지 한번 주실까요?
정수야, 밥만 먹고 집에 가서 쉬지 말고 형들이랑 같이 좀 이렇게 피씨방도 가고 게임도 좀 하고 좀 같이 어울렸으면 좋겠다. 우리 게임 좀 하자.
아직까지는 아닌데 <laughs> 승용이 지목해 주셨으니까 제가 좋아하는 형이고 그러니까 클럽에 가입 시켜주면 저는 감사하죠.
그, 그 게임을 너무 못 하셔서 운동 끝나고 자꾸 집에만 가신다고
예, 예, 제가 게임에 소질이 없어가지고
같이 게임 한 판 하고 싶다 하셨는데.
게임 할 용의는 있죠. 근데 욕 먹기 싫어가지고 아, 한번 제가 열심히 몰래 연습해가지고 승용이 한번 이길 테니까 기대해 주세요, 승용이 형.
우리 어린 친구들을 새싹, 예, 그것도 잘 챙겨보고 있고, 이 인터뷰하는 것도 저번에 뭐 차누리 인터뷰하는 것도 보고, 선수들 이렇게 영상이라든지 슬기로운 생활 이런 거 올라오면 바로바로 챙겨보고 있습니다.
아.
상당히 재밌고 강원에프씨를 알리기 상당히 좋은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월드컵 휴식기로 잠시 이렇게 경기에 못, 못 찾아뵙고 또 경기장에서 저희 응원하고 싶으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라고 잘 알고 있습니다. 저희가 전반기에는 육 위로 성적을 마감을 했지만은 월드컵 지금 준비 기간 동안 선수들 모두 준비 잘하고 있고 훈련 착실히 임하고 있기 때문에 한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남은 것 같아요. 저희가 이제 그 준비 잘한 것을 경기장에서 팬분들을 위해서 쏟아붓고 좋은 경기력으로 팬분들에게 좀 보답해드리고 싶고요. 그러면은 좀 많이 경기장에 찾아와 주셔서 저희 강원FC 선수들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강원FC 화이팅! 김승용 화이팅!